오늘은 디모데후서 이 장 십사 절부터 마지막 절 말씀까지 인정받고 쓰임받는 종이 되라, 인정받고 쓰임받는 성도가 되라 하는 주제로 잠시 말씀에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모든 자는 다 하나님의 종이라고 말합니다. 곧 종이라고 하면서 성도라고 얘기합니다. 성도. 성도라 하면은 구별되었다, 또한 거룩하게 되었다 하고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사람은 누군가에게 인정을 받는다면 마음이 아마 뿌듯할 것입니다. 자녀들도 부모에게 인정받는다면 그가 뿌듯해서 모든 일을 잘 감당해 나갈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는 하나님께 인정받는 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지난날의 삶, 이천이십이 년도를 하나를 돌아보면서 나는 과연 하나님이 인정하는 이런 자가 되었는가, 인정받는 자의 모습이었는가 하는 것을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만약 내가 하나님께 인정받는 삶이 못 되었다면 아직 늦지 않았어요. 남은, 남은 이십오 일경 이 정도 기간에라도 하나님께 인정받는 자, 그래서 하나님 앞에 야, 잘했다, 누구야 하고 이름을 불러주는 복된 한 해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성도들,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한다면은 우리는 하나님께 충성을 다할 것입니다. 누군가 나를 위해서, 내가 죽음의 구렁텅이에 빠져 있는데 누군가 나를 위해서 그 죽음의 구렁텅이에서 나를 건져내어 주었다면, 그리고 흙구덩이요 온 온몸이 더럽혀진 나를 깨끗게 씻어주셨다면, 그리고 나에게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주었다면 아마 그 사람을 위해서 내가 무엇인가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것보다 더 큰 것을 해주신 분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그러면 그걸 생각한다면 하나님께 내가 어떻게 하나님께 인정받는 자의 삶을 살 수 있을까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를 믿는 많은 사람들이 주여 주여는 외치지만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는 온전히 느끼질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마음속에 깊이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이제 하나님께 인정받는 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는 이제 하나님께 쓰임받고 쓰임받고 인정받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먼저 쓰임받고 인정받기를 위해서는 오늘 십사 절에 얘기했듯이 너는 저희로 이 일을 기억하게 하여 말다툼을 하지 말라. 분쟁을 그만하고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분쟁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데 방해가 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부부 사이에도 분쟁이 일어나면 서로가 서로를 대하기도 불편해져요. 힘들어집니다. 그런데 이 분쟁은 하나님께 나가는데 방해가 돼야 합니다. 방해가 될 뿐입니다. 좋아라고 박수치는 자가 있죠. 마귀는 좋아라고 박수칩니다. 분쟁은 왜 일어날까요? 분쟁은 욕심 때문에 일어납니다. 욕심. 나의 것을 상대방에게 조금도 잃지 않겠다. 나의 욕심을 다 채우겠다 하는 것 때문에 일어나요. 요즘 우리나라의 상태가 어떻습니까? 화물차주들이 지금 현재로 한 십여 일 넘게 데모를 하고 있어요. 그 바람에 지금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에게 특별히 허가를, 허가제를 해갖고 허가를 내줬기 때문에 그래요. 그냥 신고제를 했었으면 그런 분쟁 안 일어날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욕심 때문에 그래요. 자기들의 유익 때문에. 지금 현재로 자기들보다 더 어려운 사람들이 하루, 하루 일을 해서 먹고 살아야 하는 어려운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이 지금 현재로 굉장히 힘들어지고 있는데 자기 욕심만 채우자고 분쟁을 합니다.
또한 두 번째는 자기 주장 때문에 일어나요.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을 줄 알면은 절대 분쟁 안 일어납니다. 상대방의 얘기를 듣지 않고 자기 주장만 내세우고, 그래서 말, 말만 많이 하는 사람들 결국은 자기만을 나타내다 보니까 잘못된 길로 갈 수가 있어요. 특히, 특히 그래서 목사들, 목사들이 잘못된 길로 많이 가는 경우가 자기 말만 많이 하다 보니까 자기 말이 최고인 줄 알고 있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인데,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인데 하나님의 말씀을 딱 잣대로 놓고 서로 대화하면은 잘 모든 문제가 대화될, 잘 통할 텐데 그냥 내가 생각하는 것이 옳다고만 생각합니다. 가정에서 부부간의 싸움도 자, 대부분 일어나는 게 자기 주장 때문에 일어나요. 자기 주장 때문에. 또한 또한 헛된 말 때문에 일어난다는 거예요. 헛된 말 때문에 일어난다. 이 이십삼 절에 보면 어리석고 무식한 변론을 버리라. 이에서 다툼이 나는 줄 압니다. 무식한 변론, 헛된 말, 그냥 쓸데없는 말 하다가 보니까 다툼이 일어나요. 우리는 하나님께 인정받기 위해서 분쟁을 금하라고 오늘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을 만큼, 또한 그 분쟁은 하나도 유익이 없고 또한 듣는 자까지 망하게 하는 이런 망조의 말이라는 것, 망조라, 분쟁은 망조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분쟁을 금하고 피할 수 있는 지혜로운 여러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두 번째 십오 절에 내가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여 부끄러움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하나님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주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는 것이에요. 성경은 세상적인 것으로 풀어주면, 풀으면 풀어질까요? 절대로 성경을 세상적인 것으로 풀려고 해 풀 수가 없습니다. 성경은 성경으로 풀어야 됩니다. 많은 과학자들이, 많은 과학자들이 성경을, 성경이 풀리지 않는 문제를 풀기 위해서, 그래서 자기가 과학으로 하는 것이 진짜다 하는 것을 밝히기 위해서 풀어 들어가다가 결국은 그들이 하나님 앞에 거꾸러지는 역사가 많이 나타나고 있어요. 성경에 보면, 성경을 보면 하루라는 날짜가 완전히 빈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과학자들이 그것을 풀기 위해서 구약 속으로 들어갑니다. 여호수아가 전쟁을 할 때 하루 동안, 하루가 거의 다 되도록 해가 중천에 머물러 있었다 그래요. 근데 과학자들이 그것을 풀면서 시간을 따져보니까 이십삼 시간 이십 분, 사십 분이라는 시간이 없습니다. 이들이 아무리 풀려고 풀어도 풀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들 가운데 교회를 다니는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얘기를 합니다. 히스기야 시대에 태양이 뒤로 빠꾸한 적이 있습니다. 그것을 따져보니까 딱 사십 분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 과학자는 성경은 거짓이었구나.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무릎을 꿇게 되었다 그럽니다. 성경은 성경으로 풀어야 돼요. 성경의 문제가 이해가 안 된다고 세상 속에서 풀으려고 하면 안 됩니다. 성경의 답은, 성경의 답은 성경 안에 있다는 거예요. 구약에서 풀리지 않는 문제가 신약에 있고, 신약에서 풀리지 않던 문제가 구약에 있기도 하고. 근데 억지로 풀려고 하지 마세요. 성경은. 하나님께서 그 문제가 풀리게 되면 다 보게 하실 것입니다. 절대로 절대로 성경을 풀려고 할 때 자기 견해를 넣지 마세요. 많은 많은 사람들이 자기 견해를 넣기도 합니다. 근데 이사야서 오십오 장 팔 절은 이렇게 말씀, 여호와의 말씀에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며, 분명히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의 생각은 다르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견해를 넣을 필요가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사야서 오십오 장 십일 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헛되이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뜻을 이루며 나의 명하여 보낸 일에 형통하리라. 하나님 입에서 나갔던 말씀, 이 성경의 말씀이 그냥 헛되이 돌아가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룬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성경 육십육 권에 나타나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은 온전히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성경을 통해서 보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이 이루어졌고 이루어지는 것도 있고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것도 있습니다. 우리는 답답하다고 그냥 엉뚱한 데서 풀으려고 해요. 성경은 연결고리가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렇다고 내가 성경을 아주 해박하게 푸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필요하시면은 말씀을 연결져 줄 때가 많이 있음을 봅니다. 우리는 주의 말씀을 옳게 분별해야만이 말씀을 변질시키지 않습니다. 저는 성경이 변질되는 것을 굉장히 두려워합니다. 성경이 변질되면은 마지막 때에는 마지막 때에는 모든 신앙이 변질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변질되면은 우리의 신앙도 변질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변질시켜서 전하는 자들, 증거하는 자들은 어떤 자들? 이단들이에요, 이단들. 우리가 세상에서 실수하며 살아갈 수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변질시키는 자들은 이단자들입니다. 그러한 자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십육 절은 망령되고 헛된 말을 버리라. 저희는 경건치 않아. 망령되고 헛된 말, 자기 생각 이런 것을 나가는 자들은 경건치 아니함으로 나간다. 저희 말은 독한 청질과 썩어져가는 것 같은데 그 중에 후메내오와 빌레도가 있느니라. 그들이 진리에 대해서는 진리에 대해서는 그릇되었다, 잘못되었다고 얘기해주고 있어요. 말씀을 변질시키는 자는 이단될 뿐 아니라 결국 사단의 앞잡이가 된다는 것입니다. 특히 주의 종들이 하나님 말씀을 옳게 분별하는 것이 좋겠죠. 또한 성도들 각자 각자도 하나님의 말씀을 옳게 분별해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온전한 신앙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올, 말씀을 옳게 분별하지 못하면은 미혹당합니다. 우리는 넘어갈 수가, 사탄의 달콤함에 넘어갈 수 없습니다. 에덴 동산에서부터 그것은 시작되었습니다. 뱀은 하와를 유혹할 때 그 선악과를 따먹게 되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과 같이 된다. 그랬어요. 또한 사단은 예수님을 예수님을 시험할 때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시험을 했어요. 우리가 조금만 조금만 변질시키기 시작하면은 하나님의 말씀이 한없이 변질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희 말은 독한 창질에 썩어진 것 같은데 이것은 무슨 말이에요? 악한 종기, 악성의 종기. 여기에 온몸에 종기가 악하게 부어올라고 종기에 썩어져 가고 있다고 칩시다. 그 몸이 어떻게 됐어요? 말씀을 옳게 분별하지 못하면 미혹당합니다. 종양과 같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기 몸이 썩어져 간다는 거예요. 말씀을 옳게 분별하지 않고 옳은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하면은 자기 몸이, 자기 영혼이 썩어져 간다는 것입니다. 종양과 같이. 고면에 오는 말 부활이 지나갔다고 가르쳤습니다. 예수의 부활이 끝이라고 이들은 말했습니다. 결국 이들의 말은 믿음을 무너뜨리는 결과가 되었습니다. 저는 로마서에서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이 말씀이 좋아요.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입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믿음의 시작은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돼서 그 말씀을 들어야만 된다. 들어야만 듣는 자에게 믿음이 형성된다 그랬어요. 전하는 자에게 뿐 아니라 듣는 자에게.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옳게 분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진리인지 비진리인지를 가려낼 수 있는 이런 지혜로운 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는 이제 귀히 쓰임받는 그릇이 되라 얘기합니다. 이십 절, 이십일 절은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큰 집에는 금, 은 그릇이 있을 뿐 나무와 질그릇도 있다. 귀히 쓰는 것도 있고 천히 쓰는 것도 있나니 얘기해주고 있어요. 금그릇, 은그릇, 다 있습니다. 그러나 금그릇, 은그릇은 뭐 늘 빛만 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금그릇, 은그릇 어디 부딪히고 그러면 찌그러집니다. 어그러져요. 그러나, 그러나 원상회복은 가능합니다. 또한 나무 그릇이 있습니다. 불에 타버립니다. 이것은 곧 원상회복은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금그릇, 은그릇은 어디 가서 막 부딪혀가지고 찌그러졌지만 그것을 원상회복시킬 수 있지만, 내가 나무 그릇이라 하면 어디 불구덩이에 뛰어들면 어떻게 될까요? 타버리겠죠. 아무데나 뛰어들 상태가 아니에요. 내 신앙의 상태가, 내 신앙의 상태가 아무데나 뛰어들었다가 나도 거기에 타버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질그릇은 어떻습니까? 깨어지기 쉽습니다. 원상회복이 불가능합니다. 나무, 나무 그릇은 타버릴 수 있는 곳에 뛰어들면 안 될 것이고, 또한 질그릇은 깨어지기 쉬운 곳에 가면 안 될 것이에요. 우리는 내가 금그릇이 될 수 있고 은그릇이 될 수도 있고 나무와 질그릇이 될 수도 있습니다. 목사라 그래서 금그릇 은그릇 되는 거 아니에요. 성도 여러분들도 금그릇 은그릇 될 수 있습니다. 목사라 그래서 금그릇 은그릇이 아니라 나무와 질그릇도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중요한 것은 뭐예요? 이십일 절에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이런 것에서 금그릇 은그릇 찌그러질 곳 어그러질 곳 안 가고 깨끗게 하면은 그 그릇 안에 불순물이 없으면은 귀 쓰는 것이 된다. 나무와 질그릇도 똑같습니다. 나무와 질그릇도 그 안에 불순물이 없으면 귀 쓰는 것이 돼요. 나는 금, 은, 금이니까 그냥 있어서 귀해. 나는 질그릇이니까 아이, 난 시원찮은데. 이것이 아니라 그 안이 깨끗하면, 그 안이 깨끗하면은 귀 쓰는 그릇이 된대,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는 세상에서 큰 일만 하라고 그러죠. 큰 일. 나타나는 일만 하라고 그러죠. 특히 남자들이 더 그래요. 여자들보다. 남자들은 자기가 했을 무슨 일을 하든지 그 한 것이 딱 표가 나야 돼요. 여자들은 소소한 일도 잘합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큰 일이나 작은 일이나 귀하게 보신다는 거예요. 어떤 일을 하든지. 교회에서 말없이 봉사를 하든지 전도를 하든지 교회에서 큰, 어떤 큰 일에서 큰 행사를 주관하는 주관자가 되든지, 그것이 크고 우리는 크고 작고를 따지겠지만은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것은 큰 것이든 작은 것이든 다 하나님은 귀하다는 것입니다. 기뻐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말하는 큰 일, 큰 교회를 꾸미고 큰 교회를 하면은 야, 저 양반 큰 일 하고 있네 하고 얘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면은 많은 사람들이 아, 당신은 지금 작은 교회 하고 있으니까 부러워서 하는 거 아니야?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서 있는 이 자리에서 내가 서 있는 이 자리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한다면 하나님은 기쁘게 받으신다는 거예요. 각자 성도들이 자기가 있는 자리에서 자기가 해야 할 일을 감당하면 하나님은 기쁘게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뒤돌아봅시다. 여러분, 하나님께 인정받고 살았습니까? 하나님께 쓰임받고 살았습니까? 인정받고 쓰임받는 종이 되었다면 참으로 귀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인정받지 못했고 쓰임받지 못한 삶을 살았다 해도 늦지 않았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일을 하면 됩니다. 여러분이 있는 그 자리에서 그 자리에서 자기가 해야 할 그 일을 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귀 인정하시고 기뻐 받으신다는 것을 꼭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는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하나님께 인정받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인정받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인정받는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꼭 이것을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에는 이제 분쟁을 금하라고, 청년의 정욕을 금하라고, 화평을, 믿음과 의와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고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라고 성경은 성경으로 풀기 바라겠습니다. 성경의 말씀이 진리입니다. 성경을 비스무리하게 풀어놓는 거, 그거 진리 아닙니다. 성경은 오직 성경이 진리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귀 쓰임 받는 여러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있는 자리에서 쓰임 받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이 어떤 장소가 있어서 여러분이 있는 장소가 금이 될 수도 있고 여러분이 있는 장소가 질그릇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그 그릇을 깨끗이 하고 내 자신을 깨끗하게 하면, 내 자신을 이제 깨끗하게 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모습 가운데 서 있다면 하나님께 귀 쓰임 받는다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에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게 하여 하면 귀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따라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예비함이 되리라 하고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귀 쓰임 받는 성도 여러분 삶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마지막 때입니다. 마지막 때입니다. 첫째, 기근과 지진과 전쟁과 염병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인 만큼 여러분은 말씀을 듣고 마음에 새겨 진리를 옳게 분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마음에 새겨서 그 진리를 옳게 분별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그릇을 준비해서 깨끗게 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게 해서 하나님 쓰시기에 좋은 그릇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서는 나, 주님 앞에서는 그는 잘했다, 누구야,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면서 칭찬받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